안녕하세요. 깡순이. 오늘은요, 지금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있어요. 어저께 부천에서 좀 지내고요. 오늘 당진에 우리 어머니한테 들렸다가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오늘부터 깡순이 또 달립니다. 지금 비가 많이 오네요. 일기예보에서 오늘 오후부터 비가 내린다고 하더니 지금 실제로 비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운치 있고 너무 좋은데, 깡순이 오늘부터 저녁에서부터 또 일하고요. 또 여러분들한테 또 힘을 주기 위해서 달립니다. 차에서 달리고 <laughs> 이따가 일로 다닙니다. 올해도 깡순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저도 힘드신 분들을 많이 응원하면서 또 경자년 달리겠습니다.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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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시죠? <laughs> 깡순이 오늘 서해안 고속도로에서 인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